하나님 아버지, 오늘 금요일입니다. 영상으로 구역 예배드리는 식구들과 우리 은혜교회를 축복하시고 믿음에 굳게 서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베드로전서 2장 4절로 10절 제가 읽습니다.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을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성경에 기록되었으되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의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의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이니라. 아멘. 네, 성도 여러분 평안하시죠? 오늘은 하나님 나라 백성의 온전한 정체성, 그런 주제가 되겠습니다. 네, 우리 하나님 나라 백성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왕이 다스리는 나라, 대한민국은 대통령이 다스리는 나라, 대통령이 다스리는 나라는 국민이 있는 나라, 왕이 다스리는 나라는 백성이 있는 나라. 우리 백성, 이중 국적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죠. 자, 그리스도가 그 기초입니다. 대한민국의 기초는 뭐죠? 헌법이죠. 우리 헌법의 기초에 국가가 세워졌습니다. 모든 나라들은 헌법이 기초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헌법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곧 법이요, 그분이 영원한 왕이기 때문에 그분 위에 세워졌습니다. 자, 거룩한 나라죠. 따라서 여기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이 네 가지 정체성이에요. 늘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의 정체성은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그리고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이렇게 네 가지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 그런데 이제 이런 정체성이 어디서 왔는가?
베드로가 썼잖아요. 구약에서 가져왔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을 때 이거였어요. 그들은 제사장 나라, 택한 족속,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는 백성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언약을 맺었고 대신 율법을 지켜라. 율법이 그들의 기초였거든요. 국가의 기초. 그렇게 해라고 했는데 그들이 그 언약을 파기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고 하나님 나라, 교회 운동이 시작이 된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가 좀 생각합니다. 첫째, 산돌이신 예수님. 보배로운 산돌. 돌은 원래 생명이 없죠. 광물일체인데. 식물이나 동물은 생명이 있지만 이 돌은 생명이 없죠. 그런데 예수님을 돌로 표현한 이유는 구약의 솔로몬 성전, 스룹바벨 성전, 헤롯 성전을 지을 때 그 기초석이 있어요. 그걸 주춧돌이라 그럽니다. 요즘은 콘크리트 문화가 나와서 모든 건물을 철근과 함께 콘크리트로 기초를 세우죠. 콘크리트가 그 인조돌이잖아요. 단단하죠. 해머로 때려도 폭파나 하기 전엔 부서지지 않잖아요. 단단하다 이 말이죠. 마찬가지로 하늘나라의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인데 그분은 죽은 광물체가 아니라 바로 산돌이다. 그러니까 이게 비유적이지 실제로 예수님이 돌멩이는 아니죠. 생명체다 이 말이에요. 근데 죽은 돌이 아니라 살아있는 돌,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해서 이 산돌은 거룩한 성전을 짓는 데 쓰이죠. 헤롯이 성전을 지었잖아요. 제자들이 예수님 아름답죠. 실제로 아름다웠어요. 예수님이 헐어버려라. 3일 만에 세우리라. 당신이 어떻게 3일 만에 이런 건물을 짓느냐. 건물을 짓는 게 아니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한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 나라의 기초석이 된다는 의미였는데 그들이 이해를 못했죠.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성전이며 성전의 기초가 되는 분이다. 오늘 교회의 주인이며 교회의 기초가 되는 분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다. 그러므로 복음을 믿고 성령을 받아 하나님의 임재 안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는, 백성은, 성도는 뭐죠? 하나님의 성전으로 지어져 간다. 우리 속에 하나님의 바로 이 성전이 지어져 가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거룩한 성전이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 모퉁이의 머릿돌이 됐습니다. 예수님은 잘 아시는 대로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정치 지도자 헤롯, 대제사장 이런 자들에 의해서 모함을 당하고 또 조롱을 받고 매맞고 십자가에 달려서 죽죠. 그래서 버린 돌이에요. 하늘로부터 온 거룩한 성전을 세우기 위하여 오신 돌인데 그 돌을 유대인들이 버렸다. 버린 돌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죽었다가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성령이 오셨어요. 그리고 교회 운동이 시작이 됐어요. 거룩한 성전, 하늘나라 성전이 지금 지어져 가는 거예요. 2000년 동안 계속 지어져 갔는데, 근데 그 예수님이 어떤 돌이 됐느냐? 유대인들이 버린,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오히려 그 하나님 나라 성전의 모퉁이의 머릿돌. 우리 교회도 여기 돌아오시다 보면 오른쪽에 머릿돌 그렇게 썼어요. 몇 년도에 착공하여 몇 년도에 지었다. 이 건물의 상징석이잖아요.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나라의 상징석이요. 가장 기초가 되는, 예, 중요하지요. 그래서 버린 돌멩이는 쓸데가 없지만 이 머릿돌은 아주 요긴하고 중요하며 그 건축물의 대표가 되는 돌이 되셨다. 누가? 예수님이. 놀랍죠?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예수님이 우리 건축, 즉 하나님 나라, 즉 거룩한 하늘 성전의 기초석이요 머릿돌이라 잊지 말아요. 자, 세 번째 주제입니다. 거룩한 하나님 나라 백성의 정체성. 교회는 혈통, 지위, 성별과 관계없이 하나님의 택함 받은 사람. 예, 동서남북, 그리고 5대양 6대주, 흑인종, 백인종, 황인종 할 것 없이 그 가운데 택함 받은 주의 백성들. 또 열방을 왕이신 하나님께 인도하는 왕 같은 제사장. 우리는 또 택한 백성이고 수많은 사람들을 우리의 왕이시요 영원한 나라의 주인이신 예수께로 인도하는 자들, 선교와 전도적 사명을 가진 자들이죠. 또 죄와 사망, 비참한 삶에서 벗어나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거룩한 나라이며 동시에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예, 왕에게 백성은 소유예요. 그러나 자유민주주의 오늘 현대공화정 같은 데서는 백성을 국가의 소유라고 말하기는 없죠. 객체가 다 인격적인 존재인데, 그러나 이 왕정사회에서는 그 백성은 다 왕의 소유가 됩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이 영광스러운 정체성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네 가지예요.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누가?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세워져가는 하나의 성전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버렸지만 예수님은 거룩하고 참된 새 성전의 기초가 되시고 특별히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셨습니다. 교회는 비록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예수님처럼 고난과 핍박과 환난을 당합니다. 미움도 당해요. 오늘 뭐 불신자들은 개거품을 물고 교회를 욕을 합니다. 뭐 별별 구실을 다 삼아서 헐뜯고 비방하고 욕을 하죠. 그러나 우리는 이 정체성을 잃으면 안 돼요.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다. 그런데 아무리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다. 자부심을 가져야 돼요. 긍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따뜻하게 이 세상에서 등불과 소금을 들고 나가서 저들을 주께로 인도하고 구원하는 그런 자들을 사는 것이 우리의 역할이요 사명입니다. 자, 말씀 속으로 들어갈게요. 첫 번째, 하나님은 예수님을 택해서 무엇이 되게 하셨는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보배로운 산돌이 되게 하셨다. 사람들에게 버림받아 짓밟히고 욕먹고 매맞고 조롱당하고 모함당하고 멸시당하고 그야말로 헌신짝처럼 버려졌습니다. 처참하게 버려졌어요. 십자가에 죽었어요. 근데 그분은 부활 다시 살리셔서 산돌이 되어 옛날 성전이 아닌 영적 거룩한 성전, 하나님 나라 성전에 머릿돌이 되게 하셨다. 놀랍죠? 예수님만이 아닙니다. 우리도 이 세상에서 별 볼일 없는 사람들이지만은 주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셔서 하나님 백성으로 삼으시고 존귀하게 우리를 붙잡아 쓰십니다. 우리 주님은 사랑의 하나님, 변화시키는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러므로 사회적 신분이나 물질이나 혹은 뭐 지위나 학식이 없다 하더라도 나는 하나님 백성이라는 이 정체성, 하나님의 소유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마귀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어둠 세력을 이기면서 살아가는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두 번째, 산돌이신 예수님께 나아간 하나님 나라 백성은 무엇이 됩니까? 거룩한 제사장. 제사장은 뭐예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재자가 되는 거죠. 참 제사장은 예수 그리스도이지만 오늘 우리도 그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자격을 주셨어요. 그게 뭐예요? 죄에 빠진 인간들을 하나님께로 불러와서 그들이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여 구원을 받게 하는 것. 이게 제사장의 일이죠. 고로 우리 거룩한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해. 여기서 케리그마, 디다케, 디아코니아, 코이노니아, 노니아의 역할을 하는 것이죠. 세 번째, 하나님은 교회를 무엇이라고 부르십니까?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 네 가지 정체성 위에서 말씀드렸죠? 꼭 기억하셔야 돼요. 특별히 교회는 하나님 택하신 족속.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통치를 받아야 돼요. 육체적으로는 세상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통치를 받지만은 영적으로는 하나라 통치를 받는. 그래서 우리는 죄와 사망에서 벗어났고, 그래도 늘 자범죄를 지니까 회개하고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교회를 섬기고 전도하고 선교하고 찬양하고 또 주님을 높이는, 그리고 무엇보다도 죄에 빠진 사람들을 주께로 인도하고 또 우리 속사람을 늘 하나님 앞에 회개와 기도로 변화하고 거룩한 성령이 임하는 전으로 세워져 가야 되는 거. 이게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네로 황제 때 예화입니다. 최강의 정예부대가 황제의 투사들이었다 그래요. 그런데 소문이 돌았어요. 그 황제의 투사들 중에 그리스도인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는 그 백부장이 100명의 그 군대를 이끄는 사람이 백부장이 부대원을 모아놓고 너희 중에 기독교인이 있으면 나와라. <clears throat> 그리스도인이 있다는 소문이 있는데 솔직히 나와라 그랬더니 40명. 100명 <clears throat> 중에 40명이다. 백부장이 화가 나 진노했습니다. 옷을 다 벗겼습니다. 그 40명의 신발을 다 벗겼습니다. 그리고 얼어붙은 호수 위를 걸어가겠습니다. 다 빠졌죠. 예수를 배반하면 여기서 건져주겠다. 그러나 예수를 배반하지 않고 끝까지 믿겠다고 하면 나도 할 수 없다. 놀랍게도 그 40명 그리스도인 중에 한 명도 나오지 않았어요. 그 차가운 한겨울 얼음물에서 죽어가는 거라. 그 광경을 목격한 그 백부장 옷을 벗더니 나도 그리스도인이 되겠다 하고 그 물로 들어가서 같이 얼어 죽었다는 이야기예요. 예, 어떠한 고난도 예수를 믿는 믿음보다 귀하지 못합니다. 황제 투사 그리스도인으로서 확고한 자신들의 정체성을 지켰다면 오늘 이 시대에 과연 이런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이 있을까? 우리 한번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나도 그 40명과 같은 황제 투사 중 그리스도인과 같은 사람들일 수 있을까? 우리 한번 자신들을 돌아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참 정체성, 네 가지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하나님 소유로서의 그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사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구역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이 든든히 세워져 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